저희 이제 여기 요거는
Umm Gamar, 예, um은 엄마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엄마, 이것도, 예.
아, 네. 여기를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마, 예, 얕고 산호초 군락 요런 데를 저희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유영한 얕은 수심대.
네. 네. 아, 아, 네네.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얘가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예. Blue point ray인가 뭐,
얘가 이렇게 나와서 이제 모래를 이렇게, 네.
예, blue point, 예, 파란 점박이 가오리네요.
아, 파란 점박이 가오리.
예, 근데 일단은 다이빙을 할 때 눈이 좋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어떤 사람은 못 보고 똑같은 코스를 갔는데 어떤 사람은 보고.
음, 음, 음. 예, 맞아요. 네.
예.
이게 그게 제가 늘 얘기를 하는데 해외 다이빙을 가서 앞사람 가이드 핀만 보고 쫓아다니면 안 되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하드 트레이닝을 하라고 국내 다이빙 많이 다니라는 이유가 뭐냐면,
네.
네.
멀리까지 시간 내서 비싼 돈 주고 갔는데 핀만 기억나는 게 앞사람 핀밖에 기억이 안 난다 가지고 환장하는 거지.
네네. 네. 아, 네. 아, 저처럼 아까 그 형, 그 다리.
아, 그치.
<laughs> 네.
다리만 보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수영복 색깔이 뭔지.
네. 그 형, 자꾸 이게 수영복 이게 들릴까봐.
그러니까
아, 불안하셔서?
예. <laughs> 네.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네.
네.
해외 투어나 뭐 이런 데 가시면 초보자분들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그래요.
음.
가이드가 빨리 가면 저는 일부러 안 가요.
음.
천천히 가요. 그럼 가이드가 갔다가 다시 오거든.
네. 네. 되돌아와요? 네.
왜냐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손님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 즐기시고 옆에 충분히 보시고 일행하고 같이 움직이시면 가이드도 이해하고 이렇게 다 인솔을 하니까 그게 맞는 것 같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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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그리고 가이드가 그걸 보게 해줘야죠.
그 얘는, 네. 네네.
예.
얘는 지금 뭐 어떤 어종인가요? 얘는 오래
이것도 나폴레옹 같은데?
아, 예.
찍으셨길래, 네.
어종을 자꾸 물으시니까 너무 많은 <laughs> 물고기들을 저도 이제 아마도 그 질문 주신 거에 뭐 flutefish라든가 총알 물고기라든가 몇 가지 frogfish를 적어를 드렸는데 그거 배 위에 올라오고 난 다음에 몇 시간 동안 도감에서 찾은 거거든요.
네. <laughs> 네네. 네네네네. 네.
물어보고. 근데 이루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생물들을 많이 봐가지고 그리고 영상도 이거 말고도 지금 아마도 이제 거북이라든가 몇몇 개가 더 있거든요.
어, 네네네. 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정도는 저희들이 봤던 것 중에서 좀 거의 뭐 사막처럼 삭막한 데고 정말로 예쁜 데가 많이 있었어요.
아, 네. 어, 어.
얕은 수심에. 니모라든가 곰치 거북이가 너무 흔하게 보여서 아까 보셨던 레이 이런 것들이 너무 흔하게 보여서 예.
네. 저희 그거는 또 다른 영상에 있는데, 저 요거 같은 경우에는
Shark
Shark reef and
지금, 네.
reef.
Yolanda. 예.
아, 네네. 요거 한번 봐볼게요.
거기서 이제 상어를 봤어야 되는데 여기도 좀 만만한 포인트는 아니더라고요.
네. 네.
우리 강사님은 이 포인트 선호하는 데가 어떤 데를, 나 갑자기 궁금해져서.
아,
네.
저는 대물을 되게 좋아해요.
아, 대물.
<laughs> 네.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저만한 게 돌아다녀야 돼요.
<laughs> 포비 강사님 말한 게, 아, 그러려면 좀 수심 좀 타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상어가 떼지어 다니는 걸 한번
네.
음,
봤어요.
네네. 장관이죠.
와, 진짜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진짜 하도 멋있어가지고.
음,
근데 그 상어가 얼마나 가까이 봤냐면 상어 지느러미에 깨물린 자국이 있더라고요. 이빨 자국이.
어,
음,
그것까지 볼 정도로 봤는데 진짜 멋있게 잘
음,
음,
봤거든요. 그 이후로 이제 대물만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 감흥이 진짜 틀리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대물이 대부분 일반적으로 이제 다이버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고, 저도 이제 푸켓에서 고래상어를 얼마 안 된 다이버였을 때 제가 운 좋게 고래상어를 한 진짜 3m, 5m 앞에서 지나가는 눈을 마주치는 그런 경험을 했는데,
네, 네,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왠지 모를 벅찬 감동이 있어요.
그렇죠. 감동이 있어요. 네, 있어요, 진짜.
음,
왠지 모르게 눈물이 울컥할 것 같고, 그리고 그 난파선 포인트 같은 데나 여기서도 이제 그런 사진 영상이 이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jackfish 때라든가 schooling이라고 막 이렇게
음,
그렇죠.
공처럼 동글동글하게 막 자기들이 막 폭포수 쏟아지듯이 할 때가 있어요.
네네네네네. 네.
그때 제가 그걸 가만히 바라보고 있느라면 정말로 아, 나는 한갓 이 지구별 70%가 바다고 이렇게 많은 생명체들이 이렇게 살고 있고, 근데 걔네들은 전혀 저한테 관심 없이 심드렁하게 고래상어가 저랑 눈 힐끗 보고 지나가고 돌고래 모자가 지나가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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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때 정말로 나도 이 지구에서 그냥 미미한 존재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뭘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들면서 정말 세상 모든 근심 시름이라든가 이런 게 걱정거리가 아닌 게 돼버리는 그런 경험을 하죠.
음, 음.
저도 이제 힘들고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그냥 다이빙을 가요, 혼자.
음,
그 물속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면 진짜 이 생각이 없어져요.
<laughs>
그래서 다이빙을 좋아하나 봐요.
최고의 명상이죠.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수심이 지금 어느 정도나 되는 거예요?
여기 14m, 10m, 굉장히 얕았어요.
아, 아, 제가 좋아하는 수심대네요.
예, 굉장히 얕고, 그러니까 아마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게 이런 데가 지천으로 널려 있고 배 뒤에서 뭐 고무보트 타고 힘들게 갈 필요 없어요.
네. <laughs> 네. 네네네. 네.
그냥 뛰어내리면 지천이에요, 이게.
어, 네. 음,
제가 나중에 진짜 성공해서 돈 많이 벌면요,
예.
네.
14m로 수영장을 파드릴게요.
<laughs> 네.
14에서 15로.
아, 거북이 나왔네.
기대할게요. 네.
예.
지금 뭐 거북이도 뭐, 예, 얘도 뭐 아무 뭐 상관 안 하더라고요.
아, 열심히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사람이 오거나 말거나.
네.
네.
이게 사람이 안 건드니까 그런 거예요.
음,
음,
왜 계속 건들려, 누가 한 명씩 건들면 쟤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사람 오는 거 자체가 싫으니까 도망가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런 게 좋더라고 해요.
음.
음,
한국도 분명히 바다, 저희 거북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있겠죠.
있잖아요, 저희.
네, 예.
제주도에 종종 나오잖아요.
근데
네.
예.
이게 거북이가 나타나면 사람들이, 제 생각은 옛날에는 많았는데 이제 막 자꾸 건드니까 애들이 나가지 않을까
네. 네. 더 먼 바다로.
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사람이 없는 바다로.
음.
네.
일단 절대 만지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수동적 상호작용이라는 게 보기만 하고 말 그대로 버블만 남기고 오세요. 뭐 사진만 찍으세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구경을 해야죠.
네. 여기가 이제 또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다고 느껴진 게 색깔들이 이제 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네. 예, 약간 햇빛에 보면 약간 붉은색이 지금 찍혀서 들어온 거 보니까, 그리고 요거 할 때 이제 우리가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얼마 안 남았다. 우리가 이 천혜의 아름다운 바다 환경을 볼 수 있는 게 얼마 안 남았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눈물이 울컥하나? 내 다음 세대라든가 더 이걸 못 볼까봐, 이 아름다운 자연을 못 볼까봐 그런 생각이 좀 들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기 한 이제 준비한 게 생물을 따로 모아봤어요. 네.
음,
아까 얘가 말씀하셨던 그 파란 점박이 가오리, 푸른 반점 가오리.
네, 네. 푸른 반점 가오리. 어?
<laughs> 네.
돌고래 모자 없나요? 돌고래 모자 보내드린 거 모닝 다이빙에 본 게 그게 감동적이었는데.
네네. 그거는 마지막에 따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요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식용은 아니죠.
글쎄요.
네.
근데 jackfish라는 애 떼를
<laughs> 네.
아, 머리 아프네.
보고
아.
네.
제가 그날 저녁인가 뷔페에서 나온 걸 봤어요.
네. 네.
이게 jackfish 요리한 거라고 그래서 먹어봤는데 항상 그렇지만 크기만 한 애들은 맛은 없어요.
어, 음, 음.
열대지방의 물고기는 맛은 없는 것 같아. 예.
저렇게 파란 반점 있고 그런 애들은 건드리면 안 되고, 뭐, 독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서, 네.
예, 예, 예. 예, 대부분 어쨌건 저희들은 다 그렇게 가정을 하고 안 만지고 안 건들고.
네. 네. 네.
이따 곰치도 나오나?
저번에 우리 남해에서 갔는데 사장님이, 아, 이건 사장님 그물에 잡은 그 이제 명절 전이라 가오리 회를 주셨단
예. 네. 네.
<laughs> 네.
말이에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니모 나왔네.
네.
니모도 너무 흔했는데 니모가 왜 디즈니 그 주인공 됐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그게 이제 영화 스토리가 아버지의 부정이잖아요.
음. 네네네네.
아이를 찾기 위한. 이 자기 알을 지키려는 부성애가
우성 부정이라고 하죠.
네네. 맞아요. 좀 전에도 이렇게 가까이 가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바로 튀어나오는데, 예, 예.
네.
절로 안 가? 뭐 이런 식으로.
예. 공격 자세 취하고 바로, 예.
그런 거 하면 triggerfish가 대상이 되지 않나?
깡.
쟤는 와서 깨문다니까요.
예, 깡이 저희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쫓아내려고
막 때리고.
네.
튀어나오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문어를 이제 보신 영상인데, 네, 제목이 문어로 돼 있더라고요.
네.
네.
잘 안 보이는데?
네. <laughs> 저도 어디나 한참 찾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도 안 보이고 조금 이제 뒤에 이제 나오는데, 네, 네.
네. 찍어보려다가 못 찍은 것 같네요.
그래서 예, 바닥으로 이렇게.
왜냐면 다 숨어 있으니까. 이제 요런 거를 이제 굳이 또 탐침봉으로 찌르고 뭐 끄집어내고 이렇게 파내고 이러면 안 되는 건데.
<laughs> 네, 네.
예, 그냥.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거 중에 이게 되게 싫어하는 스타일의 다이빙.
네. 여기 이 문어 지금, 예.
네. 네.
얘죠, 예, 예. 네.
네네.
막박 보이네.
<laughs>
탐침봉을 왜 쓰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음,
다나잇이 있어야 돼, 다나잇.
밝게 비추기. 네.
그럼 도망가요.
네.
눈부셔서.
음.
유치원 산호도 제가 이제 한번 이렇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 마크로라고 또 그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촬영하시는 분들은 중성부력 작가 그런 데 위에 떠서 정말 요만한 것들 찍으시잖아요.
네. 음.
찍어놓고 또 그 확대한 사진을 보면 너무나도 색감이 아름답고.
음.
제가 마크로에서 <laughs> 말씀드리는데 한 번 다이빙을 일본 분하고 같이 했어요.
네. 아, 일본 분하고.
예, 그 좀 약간 고수의 느낌이
네.
음.
그 있잖아. 뭐 완전 오래돼가지고 빈티지한 그 슈트에 딱 입고 이제
음. 음. 네.
아,
카메라도 되게 일본 사람들이 특징이 장비 오래 써요. 진짜 오래 써요.
<laughs>
딱 와서 앉는데 거기서 30분 있더라. 한 군데서만.
한 군데서만 그거 찍겠다고.
음,
나 죽을 뻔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니, 저는 이 마크 이 좀 이게 싫어하는 선호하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옆에 있는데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고, 예, 꼼짝도 않고.
아, 그러니까요. 아,
네.
근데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그런 분들 계세요?
또 그거에 꽂히시고 좋으신
음.
아, 그럼, 아유, 맞죠, 맞죠.
분은, 예, 그걸 위해서 또 다이빙 하시니까 그런 포인트 찾아가시고.
네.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에 제가 얘를 찍으신 거죠? 예, 예, 예.
네네. 들어가는 거. 예.
네, 네.
이름 모를 생명체가 하도 많아서 이건 아마 못 찾은 것 같아요.
네.
가이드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제가 뭔 말인지를 못 알아듣겠어요.
음, 네.
걔도 책에서 찾아서 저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못 찾은 것 같고, 요런 모래밭에 요런 이제 산호초들이 이제 끝도 없이 펼쳐져 있거나 개 중에 예쁜 생태계가 하나씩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네. 네. 아, 네, 곰치 나오네.
곰치 나왔네.
네.
예.
이제 곰치 또 좋아하거든요, 제가.
곰치가 너무 흔했어요.
여긴 샌드 지역인가 봐요.
예, 샌드 지역이라 모래가 쭉 펼쳐져 있고 중간중간에 요렇게 산호초 있는데 생명체들이 있고 했는데, 곰치가 나중에는 이게 아마 첫날인가 제가 찍은 것 같은데 나중엔 너무 흔하니까
예.
음.
그냥 눈길을 잘 안 주게 되더라고요. <laughs> 하도 흔하니까.
맞아요.
얘도 근데
이게 이 곰치가 옆 곰치하고 싸우고 해야지 좀 쳐다보지.
예, 예, 그래야 뭐 어우 피 튀기고 뭐 어우 쟤네 가까이 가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 들겠죠.
물고 뜯고 해야지. 아, 그죠?
싸?
나름 제가 이제 빙빙 돌면서 이제 얘를 쭉 한번 찍어본 건데,
네. 이게 숨 쉬고 있는 거죠, 그냥?
네, 그냥 저러고 있을 때가 좋은 거죠.
네.
괜히 또 쫓아오고 <laughs> 뭐, 예, 굉장히 싸놨거든요.
아, 곰치가 또, 아, 이게 사나우네요, 얘가.
예, 굉장히 싸나운데
네, 사나워요.
어,
밤에 봤을 때하고 전혀 다르고, 어쨌건 밤에 볼 때는 피해야죠.
어, 어,
건드리거나 괜히 그러면 안 되죠.
곰치도 종류가 많아요.
예.
호피 있는 곰치도 있고, 저렇게 까만 거 있고 하얀 거 있고.
음, 음.
그러니까 대박은 쟤하고 호피하고 싸워야지 영상이 분량이 나오는 거죠.
<laughs> 어,
우리
예, 다시 예.
아, 이게 끝났네.
방송쟁이들 아니에요.
네.
예, 그런 걸 좀 해줘야 되는데, 아침 다이빙 갔을 때, 예, 이렇게 눈앞에 지나갔거든요.
끝났고, 네. 네. 아, 얘가, 네네. 음.
근데 새끼가 저렇게 엄마 배 밑에 딱 붙어가지고
대박이네요, 대박.
이런 거 보셨어요, 보면서?
너무 봤어요, 돌고래는.
어.
저 앞에 가는 팀은 지금 모르는 거예요. 뒤에서 접근하니까.
아, 뒤에서 오니까.
근데 저희는 바로 보고 이제 막 소리를 치는데 못 듣더라고요.
어.
근데
이런 건 소리치지 마요. 혼자 봐요. 혼자 보고 나와서. 돌고래 봤어요? 봤어요? 그러면 거짓말인 줄 알거든.
아,
거짓말인 줄 알고. 아이, 뭐 돌고래
네.
네, 지금
쓱 보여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술을 겁나 먹는 거죠. 저는 또 열받아서.
아, 나는 못 봤는데.
나는 못 봤어. <laughs> 이러면서.
예.
아, 그 약을, 아, 여기까지 와서 그런 것도 못 보고 왜 왔어요?
네.
그러게.
그러면 이렇게 해야죠.
아, 네.
그 푸켓 고래상어도 그렇게 많은 사람이 들어갔지만 본 사람은 일부,
맞아요, 맞아요.
음,
나머지는 다 저희 근처에 있었음에도 못 봤어요.
네.
예.
저는 막 그 뭐야, 오라고 이렇게 해도 안 보이, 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걸 어떻게.
맞아요.
그래서 어복이라고 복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복이.
네, 네.
네, 오늘 뭐 저희 이렇게 또 수중 모습까지 또 이렇게 일부러 또 손수 또 담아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소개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네.
아, 부끄러운데 너무 좋은 영상이 많은데.
<laughs> 뭐 이쪽에서 그러면 제일 기억에 남으시는 거를 보셨던 게 어떤 거 하나만 좀 이렇게 손꼽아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예. 네네. 일단은 좀 제가 좀 샤크 상어를 좋아해요.
네.
특히 이제 이게 hammerhead 상어를 좋아하는데 그건 다달로스라는 데를 포인트를 이번에 제 코스에 들어있지 않아서 보지 못했지만 상어를 어쨌건 좋아하는데 화이트 팁이라고 위에 올라온 조스 그 위에 지느러미 고기만 하얀색에 있는 그 상어들하고 환도 상어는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아, 네. 아, 네. 음. 네, 네. 음. 음.
아, 한도상어는 또 많아요?
예, 상어가 찍히질 않고 좀 멀어서 그렇지, 예, 상어들을 이제 좀 깊이 타야죠.
집에 있죠.
그거를 봤던 게 저는 일단 기억에 남고, 그리고 시슬곰 난파선 대단했어요.
음.
시슬곰 난파선 대단했고, 그리고 아까 봤던 그 모자 돌고래하고, 처음에는 나중엔 좀 심드렁해졌지만 곰치라든가 니모라든가 거북이라든가 문어라든가 블루레이 이런 애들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애들이 하여튼 들어갈 때마다 우리 국내 바다하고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도 볼거리가 많았기 때문에 정말로 뭐 하나하나 뭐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Flute fish, jackfish 이런 것들은 뭐 떼로 보고 하거든요.
어. 음. 음. 음.
Jackfish 이따만한 애들이 정말로 뭐 수천 마리가 이렇게 군락이 막 뺑글뺑글 돌고 하는 그런 장관은
어. 네.
꿈에도 생생하죠.
음.
그리고 리버보드 그 딸랑딸랑 그 종소리는 아직도 환청처럼 들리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뭐 오늘 뭐 말씀하신 건 그럼 결국에는 하나로 특정지어서 이게 좋았다라고 설명하기가 어려우시는데 너무 어려우시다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고, 오늘 포비 원사님 홍해 불을 지폈네요 오늘.
아, 너무 많아서, 예, 너무 많아서, 네.
네.
아, 가려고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진짜.
<laughs> 네. 네, 네.
한번 가보고 가야 되고, 멕시코도 한번 가야 되고.
네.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오늘 뭐 또 이렇게 영상까지 또 저희한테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저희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나누는 시간 이렇게 한번 또 만들어보는 기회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일단 좀 부끄러운 영상이라 이번 주는 좀 그런 면도 있습니다만 마음속에 껄끄럼도 있습니다만 지난주에 말씀 올렸던 것처럼 우리 다이버들한테는 어쨌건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리버보드, 그리고 우리가 좀 잘 모르시는 상황에 그때는 이게 정부 방역 지침 지키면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나갈 수 있었거든요. 자가격리 없이 바로 그 다음날 출근할 수 있었고, 그래서 어쨌건 지금은 좀 어두운 새벽처럼 여러 가지가 제약이 많아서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서 랜선 투어를 하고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런 말처럼 금방 또 저희가 이런 상황에 반전이 있어서 해외 투어를 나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고요.
네. 네네네. 네. 네.
해외 리버보드 홍해 정말 가볼 만했다.
네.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오늘 뭐 엔딩 멘트를 너무 멋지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이게 보니까 수준이 우리가 많이 틀려요.
네. 네, 네.
아, 별 말씀을.
오늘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저희 채널 수준이.
네, 별 말씀을.
네. 네.
네.
포비 선생님 정리 뭐 한 말씀. 네.
아, 다이버라면 한 번은 꼭 가보세요. 진짜 이게 색다른 경험이고, 그리고 이게 해외 가서 해외 바다에서 떠 계속 그 망망대해를 떠돌면서 다이빙을 한다는 그 자체 하나로만 해도 되게 황홀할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네.
황홀하죠.
네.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한번 가보시고 그리고 나가셔서 좀 많은 다이버들과 좀 교류 좀
네. 네. 네.
네.
하고 많이 배우시고 그리고 다이빙 스타일에 대해서 또 한번 본인이 생각하는 철학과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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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인상을 쓰면서 얘기하세요? 왜 이렇게.
아, 지금 생각을 계속 그러니까 대본을 써주던가
맞다.
<laughs> 네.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을 너무 멋지게 잘해주셔가지고, 네.
비교가 될까봐.
네. 저도 그래서 그냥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말씀?
<laughs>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또 즐겁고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세요. <laughs> 저희는 맨날 그 흙탕물만 나오고. <laughs>
어마어마한 영상이 많죠.
네.
화질도 좋고.
<laughs> 울릉도에 잽이 안 돼야 너 나중에 봐봐.
자, 슬레이트 칠게요.
잠깐만요. 안 켰어요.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션드림 스쿠버 채널을 구독해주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laughs> 네. 제가 지난주에 원래 좀 준비한 선물이 있어가지고 드렸어야 되는데, 예, 요거를 못 드리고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먼저 선물 한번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작은 거라서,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좀 부끄럽긴 한데, 네.
네네.
인사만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보병 선생님.
<laughs> 어떻게 같이 하실 거예요?
아, 저 앉아도 돼요?
아,
녹화 같이 해도 돼요. 네.
그럼요, 그럼요. 반갑습니다.
아, 예.
네네. 네.
좀 이따가 마이크 채우고.
네.